울렁증이 있어가지고 대충 적어 오긴 했는데 <laughs> 예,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래도 보지 않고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음, 사실 작년 시월 달에 그 학점은행제로 땄고요. 학점은행제를 한 이유는 제가 저, 저도 이제 늦게 가정주부로 하다가 또 애들도 이제 고등학생들이 되고 저도 저 나름대로의 꿈을 이제 좀 갖고 이제 공무원 시험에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일행직을 하다가 일행직이 재작년에 제가 겨우 이렇게 좀, 좀 점수가 조금 해서 그렇게 떨어졌는데, 그래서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주위에서 사회복지를 이렇게 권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면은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이렇게 부랴부랴 이렇게 알아보고 학점은행제로 했는데 처음부터 그 일 급을 저는 왜냐하면 공무원 이렇게 해서 사회복지학을 좀 열심히 하려고 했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하면서도 좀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점수도 괜찮았고, 근데 그 시월 달에 자격증을, 아, 지금 좀 많이 떨리는데 <laughs> 아, 네, 좀 떨립니다. <laughs> 제가 무대에 좀, 예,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알아보고 인강도 이렇게 저기 많이 공부를 했는데 그 실습하는 도중에 저기 선생님께서 그 박문각에 그 어대훈 선생님 정말 잘 가르친다. 그래서 일 급을 하시려면은 반드시 어대훈 선생님 거를 들어라. 그래서 그때부터 유튜브로 막 찾아가지고 암기 도우미 그리고 다빈출 뭐, 아, 다빈출은 이제 책을 사서 공부를 하고, 그리고 그 사십 선, 예, 예, 그거를 이제 계속 보고, 암기 도우미는 그냥 뭐 계속 자기 전에 이렇게 틀어놓고 계속 듣고. 근데도 제가 기초가 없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음, 핵심 요약 강의가 십이월 달에 있으니까 거기서는 반드시 이제 좀 열심히 공부해서 이렇게 좀 좋은 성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했는데요. 근데 저는 정말 그 연말이고 하고, 그리고 저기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긴 하지만 고삼 엄마이기도 했지만 남편이 또 많이 아파가지고 수술도 해야 되고, 그래서 아, 참 제가 일 급 시험이 아니었으면 정말 그 시간들을 많이 이렇게 견딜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, 정말 토요일, 일요일 날 와가지고 공부하고 하는 게 참 많이 도움이 됐어요. 그리고 오엑스, 어, 모의고사를 이제 어쌤 선생님께서도 많이 강조하셨지만 저도 거기서 이제 좋은 점수를 얻으려고 실강 듣고 나서 또 집에 와서 복습하고 단원별 기출문제집 사가지고 또 그 주에 공부하고, 그렇게 또, 어, 남편 때문에 좀 힘든 마음 다시 또 이렇게 다른 마음으로 이렇게, 이렇게, 어, 마음이 이렇게 새 갈 때마다 이번에는 반드시 이제 좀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내야 되겠다 싶어서 마음 다잡고 공부하고, 그렇게 계속 복습하고 또 그렇게 마음을 다져서 이제 했는데요. 막상 이제 좀, 음, 일 급 시험을 볼 때 법제론이 진짜 어려웠잖아요. 그래서 아, 망했다. 이번에 떨어졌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맞춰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많이 맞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 어떻게 했나 싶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쌤이 말해주신 그 법령 꿀팁, 그게 이제 그 저도 모르게 이렇게 적용이 돼서 정말 그 시험 풀 때는 다들 아시지만 아무 생각이 없잖아요. 빨리 이렇게 문제가 너무 어려우니까 패닉 상태 되는데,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풀었는데 집에 와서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 그래서 아, 선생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들이 저, 저한테 그냥 몸으로 체득이 돼서 그렇게 잘 됐나 보다, 그렇게 잘 풀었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고, 어, 그래서 덕분에 좋은 점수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공부는 혼자서 할 수 있는데 좋은 선생님이 만나는 게 정말 이제 중요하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사회복지학에 대해서는 완전히 문외한이었기 때문에 이게 많이, 어, 개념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했지만, 그래도 저기 어쌤이 이렇게 개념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아, 사회복지를 참 좋아하게 됐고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쌤과 같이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합격을 반드시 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너무 많이 떨었습니다.